찬송가 이백사 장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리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불나며 바람 부리칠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집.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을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그러므로는 이제 앞에 내용을 이어서 봤는데 우리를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대속하셨다 하는 그런 내용이 중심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거듭났으므로 십육 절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쉬운 번역을 보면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지 않겠습니다.
아멘.
이게 더 이해가 쉬워요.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아, 또 우리가 아는 표현이지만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지 않겠습니다. 십육 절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예전에는 그리스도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았으니, 이 앞에 있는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깨달은 후부터, 거듭난 이후부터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복음을 깨달은 후부터는 어떤 사람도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지 않고, 이제 회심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도 세상적인 관점으로 어, 보았지만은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이제부터는 앞으로는 그같이 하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내부에서 피조물이라는 것은 이 헬라어 원문은 창조할 때 쓰이는 그런 단어입니다.
아멘.
그래서 영적인 세계 내부에서 일어나는, 어, 이렇게 새롭게 재창조하는 것 같은 그런 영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안에서 혁명이 일어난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어떤 그 종교 활동을 하는 그런 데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길 자체가 이제 지옥을 향하여 가던 길이 천국을 향하러 바뀌게 되었고, 그 안에 내부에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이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옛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새로운 창조의 결과물이 뭐냐? 십팔 절인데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니, 이 났다는 것은 우리 한글을 보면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 창조되었다 이런 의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의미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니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그렇게 삼아준 것은, 거듭나게 하고 구원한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 뜻입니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중보자로 통하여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화목을 시켰어요. 아, 그 다음에 또 우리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예수님을 중보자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켜 놓고, 그 다음에 그 일을 이제 지금도 그 일이 계속 앞으로도 이루어지는데 그 일을 우리에게 담당을 시켰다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직분. 이게 전도잖아요. 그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렇습니다. 십구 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어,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어, 그들의 죄과를 따지지 아니하시고 화목의 말씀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화목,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역은 끝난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진행이에요. 우리에게 맡기셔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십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정권 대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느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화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일을 하는 대사 사역이 우리 사역이에요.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이를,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죄를 씌운 것은, 대신 지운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신칭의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신칭의 무슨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도 성경을 잘 모르면 자꾸 우리가 바르게 살고 올바르게 살아야 예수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지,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 보니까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가를 예수님에게 대신 넘겼기 때문에 우리가 뭘 받는 거예요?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
아멘.
이게 칭의단 말이에요.
아멘.
이 칭의는 우리의 어떤 행위, 내가 잘하려고 하는 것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뭘로 얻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멘, 할렐루야네요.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칭의에 우리의 행동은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거기에 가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믿기 때문에 이제는 안 믿을 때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자 하는 것은 그 다음의 문제고 구원하고는 관련이 없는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어, 오늘 주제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사역, 이게 화목사역이잖아요. 원수됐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그 사람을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화목의 사역은 우리에게 주어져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새벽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하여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명확하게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과 원수가 된 사람들을 주님을 통하여 중보자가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이 일을 남은 우리 생애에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입시를 앞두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번에 좋은 아버지 하나님 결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교회 주여 아버지.